이런 PD는 너무 아니다. <laughs> 이런 것도 있잖아.
아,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PD는 또
여기네, 여기.
제 생각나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많아? 응,
어, 예.
작가들은 프리랜서인데 PD들은 고정직인 경우가
응, 응.
음,
그치, 그치.
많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작가는 새로 투입되는 상황이고 이러면은 약간 그 회사 자체에 대한 거는 작가들이 잘
음,
음,
모를 수도 있잖아요.
음.
그거 가지고 약간 다른 연차 있는 분들한테는 안 그러는데 막내들한테는 약간 서열, 서열 정리인지는
아,
음,
모르겠는데 그런 걸 좀
음.
음,
하더라고요.
어, 어떻게?
그냥 막 이런 거는 해주셔야 된다, 뭐 이런 것도 다 같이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은
음,
음.
하는데 약간 그냥 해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네,
약간 어, 그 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회사마다 막내들이, 그러니까 그 왜 팀별로 이 막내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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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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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연출이랑 같이 있으면은 막 이렇게 회사에서 뭔가 시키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뭐
맞아, 맞아.
음,
쓰레기를 뭘 한다든가 그러니까 그런 어 이게
어, 같이 먹고 해야 된다.
네,
청소하는 이모들이 있으면 분들이 있, 있는 큰 회사들은 그런 게 거의 없는데 간혹 가다가 그런 회사들이 있는 것 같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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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어.
그 메인 작가한테는 말하지 않고 딱 자기네들끼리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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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 정산을 같이 해야 한다.
모르게 어, 그러니까
뭐 막 이런
네,
어, 응, 응.
거나 어, 막 그렇게
네,
그러니까 정말 막내 작가들한테 시키지 않아도 되는 일들을 언니들 모르게 이렇게 시킨다거나 뭐
안 하, 그치. 음, 음, 음,
네.
이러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았어.
음, 음.
음, 맞아요. 진짜 모르면은 그거를
응, 응, 응.
그치, 그치.
그대로 예,
해야 되는가 보다. 이렇게
하고 그치, 그치.
예.
생각하는 거지.
애들은 어, 애들은 그렇지.
음,
진짜 그렇게 하, 시키고 하더라고요.
응,
그래도
음,
음,
막 PD가 그래도 대우가 더 좋잖아요. 월차도 있고. 근데
아, 그치.
음,
작가, 막내 작가는
직원이면, 응.
그렇지.
없는데 그거를
직원처럼 막,
어,
예, 막 부리는데 다른 팀은 다 하더라고요.
응, 응.
<laughs> 네, 그래서
어,
이게 언니들이 안, 이렇게 집중하지
음,
어, 모르지.
않으면은, 어, 전혀 모르는, 음,
자기는 뭐 다들 자기 일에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치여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주기 전까지는 말,
응, 응, 맞아. 맞아.
근데 다른 PD님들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그냥 다 막내 작가들한테.
그러니까 그거 되게 잘못된 거 아니야?
그래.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런 거 가지고 좀 많이 싸우기도 했잖아요.
음, 음.
막내, 왜 내 새끼 건드리냐, 뭐, 이런, 응.
어, 어, 그러니까.
음,
그게 분야가 너무 달라서 사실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없는 일이 있는,
음.
음,
아니, 이렇게 좀, 어, 뭐, 니일 내일 나누는 거는 아니지만, 어, 자기네들이 해야 하는 소화를 해야 하는 것들을 다 이제는 막 막내 작가한테 어, 자료 찾는 거 조연출이랑 자기가 해야 하는 부분들을 그럼 양해를 구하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도, 응, 그니까. 응. 그니까 자료 찾는 거나 뭐 이런 것들 그니 어 맞아. 그러니까 부탁을 해야지.
어, 사실 이만저만 해서 너무 시간이 어, 촉박해서 그러는데 좀 같이 도와줄 수 있을까?
음, 음. 촉박해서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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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누가 안 도와줘.
그럼, 그럼.
근데 마치 네가 해야 되는 것처럼
응.
음.
이렇게 어, 정말 어, 어,
잘 모르니까 애들한테.
네.
그냥 탁 훅 이렇게 이야기를
음,
음.
해버리면 이 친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맞아.
월급을 받으니까 너네는 직원이다라고 또 이야기를 또 회사 쪽에서도 하는 또 회사들이 또 있는 거야.
음, 그럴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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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은 직원 아니잖아. 4대 보험 되는 것도 아니고 최저시급을 줘야 하니까 월급 개념으로 그렇게 주는 것 뿐이지 막내들한테.
그치. 그치. 어, 최저시급 때문에, 어, 그치. 그치.
어디 직원으로 대해주는 거 하나도 없으면서 직원이라고 그러면서 부릴 거 다 부려버리고
하나도, 그치. 맞아. 응, 응.
음.
내칠 땐 그냥 또 자기네들 말,
맞아. 짤없이 그냥.
음.
말 그렇게 아무나 이렇게 잘리면 안 되잖아 지금은.
응,
근데도 그렇게 해버리고 하면서 그런
맞아.
음.
거는 음, 잘못된 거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바로바로 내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laughs> 친구들에게 방송 작가를 추천할 만한지.
원래 이 꿈을 꾸고 있던 사람들한테는 같이 하자 하는데 약간 아무것도 안 하고 이거나 해볼까 하는
음. 어,
아,
사람들이면은 일단 세 번 정도는 말려볼 것 같아요.
어, 말리는 이유는?
어,
말리는 이유는 이게 아무래도
음,
음,
자리를 잡기 전까지는 생활이
음,
어,
불안정하다 보니까 각오를 진짜 하고 온 사람도 힘든
음,
음,
판에 고민해봐라의 차원에서 세 번 정도는 말려볼 것 같아요.
음, 음, 음,
힘, 힘들기는 하니까.
어, 재밌기는 하나 힘든 건
네.
힘들다.
분명하다.
어, 힘들다.
음.
예상치 못한 일들을 할 수 있다.
아무래도 네.
어. 막내 작가들이나 작가들이 고민이 있다면 이 원더우먼
음,
음.
언니들한테 얘기할 만했다.
음, 약간 강압적인 거 아닙니까?
아.
야, 왕언니가 지금,
맞아요.
방송 작가가 많은데 되게
음,
음,
주변에는 잘 없잖아요.
맞아.
이게 거의 모여 있으니까.
음, 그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약간 시작하는 거나 이런 게 어려워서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음, 음, 음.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아, 좋아요, 좋아요. 음,
댓글로 이렇게 딱 올려주시면은 잘 알려주시니까 저 많이 배웠으니까 그래서 네, 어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원더우먼 TV에 한번 <laughs> 질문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센스쟁이.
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베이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좋은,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만나요.
아, 또 만나요.
응원합니다.
아.